한글은 내게 날개를 주었다. 저는 말은 할 수 있는데 글로는 못해요. 일본 오사카의 한 고등학교. 성적 우수생 미사키가 작문 숙제를 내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수학과 과학에서는 누구보다 뛰어난 실력을 보이는 열일곱 살 소녀가 유독 국어 시간만 되면 입을 다물고 마는 진짜 이유는요? 집 거실 한구석에 쌓인 할머니의 낡은 한국어 신문들. 읽을 수는 없지만 왠지 마음이 편해지는 그 글자들. 그리고 어머니의 차가운 경고, 우리말은 부끄러운 거야. 재일 한국인 사 세 미사키의 잃어버린 언어를 찾아가는 여정. 우연히 발견한 한글 서예 교실에서 시작된 작은 변화가 어떻게 전체 지역사회를 움직이는 큰 파도가 되었는지, 그리고 칠십오 세 할머니가 숨겨온 놀라운 비밀은 무엇인지 지금 시작합니다. 시청하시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오사카 외곽의 작은 도시, 봄비가 내리는 사월 아침이었어요. 미사키는 교실 뒤편 구석자리에 앉아 창밖을 바라보고 있었죠. 열일곱 살 고등학생인 미사키는 수학이나 과학 시간에는 손을 번쩍 들고 답을 말하는 우등생이었지만 유독 국어 시간만 되면 입을 다물고 말았어요. 미사키, 어제 내준 작문 숙제는 어디 있니? 다나카 선생님이 미사키의 책상 앞에 서서 물었어요. 반 아이들의 시선이 일제히 미사키에게 쏠렸죠. 미사키는 고개를 떨구며 작은 목소리로 대답했어요. 저는 말은 할 수 있는데 글로는 못해요. 선생님은 답답한 표정을 지었어요. 미사키는 분명 똑똑한 아이인데 왜 작문만 되면 이렇게 어려워하는지 이해할 수 없었거든요. 미사키 자신도 그 이유를 정확히 알지 못했어요. 머릿속에는 분명 하고 싶은 말이 가득한데 그것을 일본어 글자로 옮기려 하면 마치 물과 기름처럼 섞이지 않았어요. 방과 후 집에 돌아온 미사키는 거실 한구석에 쌓인 낡은 신문과 전단지를 바라봤어요. 할머니가 아끼는 것들이었죠. 한국어로 빼곡히 적힌 글자들이 미사키에게는 그림처럼 보였어요. 읽을 수는 없었지만 왠지 모르게 마음이 편해지는 느낌이었어요. 마치 어디선가 들어본 자장가 같은 친숙함이 있었거든요. 할머니, 오늘 시청에 가실 거예요? 미사키가 부엌에서 설거지를 하고 있던 할머니에게 물었어요. 할머니는 며칠 전부터 건강보험 문제로 시청에 가야 한다고 하셨는데 계속 미루고 계셨거든요. 아니다, 미사키야. 할머니는 일본말이 서툴러서 직원들이 무슨 말을 하는지 잘 모르겠어. 할머니의 목소리에는 깊은 한숨이 섞여 있었어요. 칠십오 세의 할머니는 일본에서 오십 년을 살았지만 여전히 일본어가 어려웠어요. 특히 관공서에서 쓰는 딱딱한 말들은 더욱 이해하기 힘들었죠. 그때 어머니가 직장에서 돌아왔어요. 미사키가 할머니와 함께 시청에 가겠다고 말하자 어머니는 깜짝 놀라며 손을 저었어요. 안 돼, 미사키야.
우리가 한국 사람이라는 걸 너무 드러내면 안 돼. 학교에서도 그러지 말고. 왜요, 엄마? 우린 일본에서 태어났는데도 이름까지 숨겨야 해요? 미사키의 질문에 어머니는 잠시 말을 잃었어요. 그리고 작은 목소리로 말했어요. 우리말은 부끄러운 거야. 일본 사람들이 우리를 이상하게 볼 수 있어. 그날 밤 미사키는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며 생각했어요. 자신이 누구인지 어디에 속하는지 알 수 없었어요. 일본어로 생각하지만 완전히 일본 사람 같지도 않고 한국어는 전혀 모르지만 한국 사람이라고 하고, 미사키는 마치 두 개의 세계 사이에 걸려있는 기분이었어요. 토요일 오후 미사키는 도서관에서 숙제를 하고 있었어요. 조용한 열람실에서 수학 문제를 풀고 있는데 복도에서 들려오는 소리가 귀에 들어왔어요. 오늘은 한글 서예 체험 교실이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 층 문화실로 오세요. 미사키는 연필을 놓고 고개를 들었어요. 한글이라는 단어가 묘하게 마음에 걸렸거든요. 할머니가 보던 그 신문의 글자들이 떠올랐어요. 미사키는 망설이다가 책을 덮고 이 층으로 올라갔어요. 문화실 문을 열자 열 명 정도의 사람들이 책상에 앉아 붓을 들고 있었어요. 강사는 이십 대 후반으로 보이는 젊은 남자였어요. 이름표에 태원이라고 적혀 있었죠. 늦게 오신 분도 괜찮아요. 자리 있으니까 앉으세요. 태원이 미사키에게 빈자리를 가리키며 말했어요. 미사키는 조심스럽게 자리에 앉았어요. 한글은 정말 신기한 글자예요. 이 글자들은 사람의 입모양을 본떠 만들었거든요. 태원이 칠판에 기역, 니은, 디귿을 쓰며 설명했어요. 세종대왕이 만들 때 목적이 명확했어요. 누구나 자신의 말을 스스로 쓸 수 있도록 하려고 했죠. 미사키는 태원의 말을 듣고 있는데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붓을 들고 기역을 따라 써보니 자신도 모르게 미소가 지어졌어요. 처음으로 말과 글이 하나로 연결되는 느낌이었어요. 일본어 글자를 쓸 때는 느끼지 못했던 이상한 편안함이 있었거든요. 체험 교실이 끝난 후 미사키는 태원에게 다가갔어요. 선생님, 혹시 개인적으로 더 배울 수 있을까요? 태원은 미사키의 진지한 표정을 보고 고개를 끄덕였어요. 재일 한국인이세요? 태원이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미사키는 놀라며 고개를 끄덕였죠. 저도 한국에서 유학 온 지 이 년 됐어요. 일본어가 어려워서 고생 많이 했거든요. 언어 배우는 게 얼마나 힘든지 알아요. 그날부터 미사키는 매주 토요일마다 태원과 한글 수업을 했어요. 처음에는 기본 자음과 모음부터 시작했지만 미사키의 실력은 놀라울 정도로 빨리 늘었어요. 마치 오래전부터 알고 있던 것을 다시 기억해내는 것 같았거든요.
삼 주 후 미사키는 용기를 내서 할머니에게 편지를 썼어요. 서툰 한글로 할머니 사랑해요라고 적은 작은 쪽지였어요. 할머니는 그 쪽지를 받아보고 손을 떨며 읽으셨어요. 미사키야, 이걸 내가 썼다고. 할머니의 눈에 눈물이 고였어요. 나도 사랑해, 미사키야. 그날 밤 할머니는 미사키에게 자신의 이야기를 처음으로 들려주셨어요. 젊은 시절 일본으로 온 이유, 그리고 왜 한국어를 포기하지 않았는지에 대해서요. 미사키는 할머니의 이야기를 들으며 자신의 뿌리를 조금씩 이해하기 시작했어요. 미사키의 변화를 가장 먼저 눈치챈 것은 단짝 친구 하루나였어요. 하루나는 미사키가 요즘 국어 시간에 예전보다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모습을 보고 신기해했어요. 미사키, 요즘 뭔가 달라졌어. 무슨 일 있었어? 하루나가 점심시간에 물었어요. 미사키는 잠시 고민하다가 한글 공부 이야기를 털어놓았어요. 진짜? 나도 배워보고 싶어. 사실 나도 작문 숙제가 제일 어려워. 하루나의 반응은 의외였어요. 하루나뿐만 아니라 같은 반 친구 몇 명도 관심을 보였어요. 그래서 미사키는 태원에게 부탁해서 작은 스터디 그룹을 만들었어요. 매주 토요일 도서관에서 다섯 명의 친구들과 함께 한글을 배우기 시작했죠. 놀랍게도 일본어 작문을 어려워하던 친구들이 한글로는 자기 생각을 훨씬 자연스럽게 표현할 수 있었어요. 우리 글자보다 이게 더 쉬운데? 하루나가 신기해하며 말했어요. 한글로 자기소개를 쓴 친구들은 모두 뿌듯해했어요. 자신의 이야기를 글로 쓰는 것이 이렇게 재미있는 일인지 처음 알았거든요. 고등학생들 사이에서 한글 노트가 유행처럼 번지기 시작했어요. 비밀 일기를 한글로 쓰거나 친구들끼리 한글 편지를 주고받는 아이들이 늘어났죠. 미사키는 자신이 시작한 작은 움직임이 이렇게 커질 줄 몰랐어요. 하지만 이런 변화가 모든 사람에게 환영받는 것은 아니었어요. 한 달 후 학부모 모임에서 문제가 터졌어요. 몇몇 학부모들이 강하게 항의했거든요. 왜 우리 아이들이 외국 문자를 배우게 하나요? 일본 학생들이 한국 글자를 배우는 게 말이 됩니까? 한 학부모의 목소리가 회의실에 울렸어요. 다음 주 월요일 교장 선생님이 미사키를 교장실로 불렀어요. 미사키, 너희가 하는 활동 때문에 학부모들이 많이 불편해하고 있어. 동아리 활동도 취소하고 좀 자중해라. 미사키는 충격을 받았어요. 자신들이 한 것은 단순히 글자를 배우는 것뿐이었는데 왜 이렇게 큰 문제가 되는지 이해할 수 없었어요. 더 큰 충격은 그 다음에 기다리고 있었어요. 태원이 갑자기 한국으로 돌아가게 되었다는 소식이었어요. 대학에서 문화적 갈등을 조장했다는 이유로 장학금을 취소했다는 것이었죠. 미사키야, 미안해. 내가 너희들을 힘들게 만들었네. 태원이 공항에서 떠나기 전에 미사키에게 말했어요. 미사키는 눈물을 참으며 답했어요.
우린 지금도 이름을 숨기며 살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글자까지 숨기라고요? 그런데 태원이 떠나기 직전 미사키에게 충격적인 사실을 알려줬어요. 사실 미사키야, 처음에 내가 한글을 배우는 걸 보고 놀랐어. 일반적으로 외국인이 한글을 배우는 속도보다 훨씬 빨랐거든. 그래서 할머니께 물어봤더니 태원은 잠시 망설이더니 말했어요. 할머니가 말씀하시길 내가 어릴 때 할머니가 몰래 한글을 가르쳐 주셨대. 내가 기억하지 못할 뿐이지. 태원이 떠난 후 미사키는 며칠 동안 혼란스러웠어요. 자신이 어린 시절 한글을 배웠다는 사실도 놀라웠고 주변의 차가운 시선도 견디기 어려웠거든요. 하지만 할머니와의 대화에서 용기를 얻었어요. 미사키야, 할머니가 내게 한글을 가르쳐준 이유를 알겠니? 할머니가 물었어요. 언어는 단순히 말을 하는 도구가 아니야. 그 사람이 누구인지 어디에서 왔는지를 보여주는 거야. 내가 한글을 배우는 것은 너 자신을 찾는 거야. 졸업 전 학교 행사에서 미사키는 큰 결심을 했어요. 전체 학생과 학부모들이 모인 체육관에서 작문 발표를 하게 되었는데 미사키는 한글로 쓴 글을 읽기로 결심했어요. 이것은 제 이야기입니다. 미사키가 무대에 올라 마이크 앞에 섰어요. 이제 저를 설명할 글자가 생겼어요. 미사키는 한글로 쓴 자신의 이야기를 또렷하게 읽었어요. 체육관 스크린에는 일본어 자막이 함께 떠올랐죠. 자신이 누구인지, 어떤 혼란을 겪었는지, 그리고 한글을 통해 어떻게 자신을 찾았는지에 대한 진솔한 이야기였어요. 처음에는 웅성거렸던 체육관이 점점 조용해졌어요. 미사키의 이야기가 끝나자 잠시 정적이 흘렀고 그 다음 한 명, 두 명 일어서서 박수를 쳤어요. 결국 체육관 전체가 기립박수로 가득 찼죠. 그날 밤 미사키의 발표 영상이 사회관계망 서비스를 통해 퍼지기 시작했어요. 언어와 정체성에 대한 논의가 전국적으로 일어났죠. 미사키의 발표가 있은 지 일 년 후 놀라운 변화들이 일어났어요. 지역 대학에서 난독증 아동을 위한 한글 기반 문해 프로그램을 시범적으로 도입했어요. 한글의 표음 문자 특성이 읽기 장애가 있는 아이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거든요. 미사키는 대학에 진학해서 교육학을 전공했어요. 졸업 논문 주제는 다문화 아동을 위한 문자 교육 방안이었죠. 미사키는 자신과 같은 고민을 하는 아이들을 돕고 싶었어요. 어느 일요일 오후 미사키는 할머니와 함께 차를 마시고 있었어요. 할머니의 스마트폰에서 메시지 알림이 울렸어요. 할머니가 능숙하게 한글 메시지를 보내는 모습을 보며 미사키는 미소를 지었어요. 미사키야, 글자 배운 뒤로 세상이 더 가까워졌단다. 할머니가 스마트폰을 내려놓으며 말했어요. 친구들과 메시지도 주고받고 한국 뉴스도 직접 읽을 수 있고 일흔다섯 살에 이런 기쁨을 느낄 줄 몰랐어. 미사키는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했어요.
이 년 전 도서관에서 우연히 시작된 일이 이렇게 많은 것을 바꿔놓았다는 것이 신기했어요. 언어는 정말 단순한 소통 도구가 아니었어요. 사람과 사람을 연결하고 과거와 현재를 잇고 자신이 누구인지 알게 해주는 다리 같은 것이었죠. 지금 미사키는 초등학교에서 다문화 아동들을 위한 특별 수업을 진행하고 있어요. 한글과 일본어 모두를 활용해서 아이들이 자신의 정체성을 찾을 수 있도록 돕고 있죠. 작은 교실에서 아이들이 자신의 이름을 한글로 쓰며 웃는 모습을 보면 미사키는 자신이 걸어온 길이 헛되지 않았다는 확신을 갖게 돼요. 언어는 나를 설명하는 수단이 아니라 나를 살아가게 하는 힘이다. 미사키가 항상 아이들에게 해주는 말이에요. 그리고 이 말은 미사키 자신의 인생을 가장 잘 설명해주는 문장이기도 해요. 이야기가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